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TV의 신박사입니다. 제가 최근에 고 작가님이랑 서울에 위치한 한 기업에 컨설팅을 갔었어요. 컨설팅. 오랜만에 같이 갔는데 같이 간 경우는 되게 드문데 같이 갔어요. 같이. 같이 가서 1시간짜리 미팅이었는데 2시간 반 하고 조금 이제 지쳐갖고 그 근처에 카페 같은 곳에서 미숫가루, 냉 미숫가루를 두 잔 사갖고 택시에 타서 이렇게 분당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숫가루를 둘이서 홀짝홀짝 마시면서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어요. 맨 처음에는 자식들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에 대해서 되게 얘기를 많이 나눴고, 제가 최근에 페이스북에 적었나 커뮤니티에 적었나 어디 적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적은 글이 뭐였냐면은, 저는 이렇게 제 딸이 멘탈이 강했으면 좋겠거든요. 뭐 대학교 이런 거 딱히 안 가도 돼요. 저는 크게 의미 없다고 보고 멘탈이 엄청 강해갖고 자기 인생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기 인생. 저는 멘탈이 정말 강하거든요. 그렇다면 고 작가님도 거의 뭐 99% 약간의 뭐 이렇게 뭐랄까 강론만 다를 뿐이지 완전 저랑 의견이 똑같습니다. 멘탈이 강한 게 중요한데 이 멘탈은 여러분 어떤 뭐랄까 훈련에 의해서 강해질 수도 있지만 고통 속에 들어가는 게 제일 빨리 강해지는 방법이에요. 근데 저랑 고 작가님이랑 그렇게 뭐라 그럴까 경제적으로 힘든 것도 아니고 얘네가 뭐 어떤 딱히 그냥 자기가 태어나갖고 힘든 환경에는 들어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내 딸을 내가 어떻게 고통으로 넣어야 하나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고 작가님이랑. 이게 참 역설적인 부분이다. 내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우리 딸이 멘탈이 강해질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조금씩 없어지는구나. 그래서 이거를 냉정하게 깨닫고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서 우리 딸을 뭐 의도적으로 설계된 고통 속에 넣어야겠다. 이런 얘기를 고 작가님이랑 하면서 참 자식 키우는 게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그렇다면 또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왜냐면은 여러분 보통 삶이라는 거는 생존입니다. 생존. 근데 저랑 고 작가님은 뭐 당장 뭐 빚도 갚아야 되고 고 작가님은 집도 사셔야 되고 아직도 우리가 기본적인 어떤 충족시켜야 될 요건들을 많이 남겨놓고 있지만 그래도 그건 시간의 문제지 저 입장에서 그게 뭐랄까 되게 먼 문제나 불가능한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는 예측 가능한 부분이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어떤 재화를 얻거나 어떤 부를 얻어야 되는데 그게 우리는 어느 정도 그거를 정해놨기 때문에 무한히 버는 게 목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해서 버는 돈은 정해놨기 때문에 이게 조만간 몇 년 있으면 다 찰 것 같은데 그럼 그 다음은 무엇을 위해서 생존해야 되냐 살아야 되냐. 그러다가 이제 고 작가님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말이 평소에도 자주 했던 말인데 1차적으로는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2차적으로는 이제 지구적 관점에서 인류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 다음 마지막 3단계는 그렇게 살다 죽는 거다. 이게 포인트였어요. 그렇게 살다 죽는 거다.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사람들은 목표치가 있죠. 뭐 버킷리스트도 있고 뭐 해야지 뭐 해야지 그러면서 거기에 도달하는 게 목표이지만, 저랑 고 작가님은 조금 그런 거는 이제 벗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뭘 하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결과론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과정이, 그러니까 원래는 결과가 여러분 훨씬 중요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내 삶은, 결과는 왜 중요하냐? 그건 대화를 하기 위해서, 소통을 하기 위해서 결과가 중요한 거고, 내 삶을 진짜 중심에 놓고 인생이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는 과정이 훨씬 중요합니다. 과정 자체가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더 나답게 살기 위해서, 뭔가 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1단계는 국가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고, 2단계는 뭔가 이렇게 인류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를 나누는데, 그러면 이제 또 이거를 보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족밥 새끼들 지랄하고 있네, 뭐 개소리하고 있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진짜로요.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충분히 다 이해합니다. 왜냐면 당장 뭐랄까 그거 대출금 나가는 게 신경 쓰이고, 그다음에 뭐 당장 우리 회사 망할까봐 그거 걱정하는 놈들이 무슨 주접 떨면서 뭐 국가와 무슨 인류를 논하니 그 무슨 개소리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저는 충분히 reasonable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가고 있거든요. 뭐 남이 알아줄 필요도 없고 뭐 제가 하면 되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최근에 느낀 게 뭐냐면은, 이제 1단계, 2단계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0.5 단계가 뭐냐면은 좋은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예요. 좋은 커뮤니티. 이게 국가적 차원까지는 아니어도 어떤 이렇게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면 혹시 우리가 이제 좋아하는 거랑 같은 결을 갖고 있는 사람들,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들이 잘 모여서 이렇게 뭐랄까 잘 지낼 수 있게. 제가 되게 최근에 감동받은 게 뭐냐면은, 제가 뒤통수를 맞은 느낌인데, 제가 반성을 좀 했어요. 사실 제가 이렇게 책 보고 반성하고 어떤 기업가 보고 반성하고 시스템 보고 반성하는 경우는 많은데, 이렇게 개인을 보고 반성을 하는 경우는 좀 드물거든요. 근데 제가 싱큐온이라는 거를 처음 들어가 봤어요. 그 단톡방에. 지금 싱큐베이션이 벌써 5기예요. 저는 5기인지도 몰랐어요. 5기인데 그 단톡방이라는 거가 링크가 있어야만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나는 맨 처음에 이 단톡방에 들어가 보고 싶은데 이게 검색으로 들어가는 거 그런 것도 몰랐어요. 그게 링크를 받은 사람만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 봤는데 상상 이상으로 좋았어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책만 읽는 게 아니라 운동도 인증하고 서로 격려하고 그다음에 서평도 주고받고 읽고 너무 그냥 좋았는데, 그거면은 제가 뭐 이렇게 반성까지 하진 않겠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싱큐베이션에서 읽고 있는 도니 큐블리케이션 나온 책이 유러피언이거든요. 이 유러피언이 일단 생긴 것부터 무섭게 생겼어요. 911쪽입니다. 책 색깔도 벽돌책인데 책 색깔도 진짜 벽돌이에요. 근데 이 책을 이렇게 다 그런 얘기를 하세요. 막 두렵다. 어떻게 900쪽짜리 책을 읽냐. 그러면서도 똑같은 비율로 설레인다. 도전하고 싶다. 이런 말 나온다는 것 자체가 너무 멋있고, 그 다음에 그거를 서로 겁을 안 먹게 하고 그 진입장벽을 낮추려고, 아, 내가 이거 생각하니까 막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으쌰으쌰하는 모습 보니까 되게 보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디서 제가 뒤통수를 맞았냐. 저랑 고 작가님 이거 한 번 반, 두 번 정도 읽었다고 치면 되거든요. 한 번은 다 완독을 하고 한동안 이제 발췌독을 하니까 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야 되니까. 근데 와, 제가 이걸 보면서 고 작가님이랑 이거 갖고 되게 얘기를 많이 했어요. 특히 투르게네프라는 친구에 갖고 얘기 되게 많이 하고, 그다음에 뭐 저작권 얘기 많이 하고 고전에 대해서도 엄청 많이 하면서 막 지적 희열감 엄청나게 느꼈는데, 저랑 고 작가님은 이 책을 그렇게 제일 빨리 열심히 읽어놓고 그 과정에서 거기에 나온 노래, 거기에 나온 사진 하나를 서로 공유하지 않았는데, 이 단톡방에는 막 사람들이 이게 무슨 사진입니다, 무슨 그림입니다, 이게 무슨 클래식입니다, 이렇게 공유해 주는데, 제가 그래서 이렇게 딱 어떤 단톡방에서 조성진 씨, 우리 그 유명한 피아니스트잖아요. 그 콩쿠르 막 우승하고 그러시면 되게 되게 훌륭하신 분이잖아요. 그분이 어떤 연주한 거 제가 들어본 노래, 제가 무식해서 그 노래, 그 클래식 노래를 제목을 모르겠는데 그거를 탁 틀는 순간 와, 그냥 이 속세에 피아노 음악이 쫙 퍼지는데, 저는 이렇게 들었다기보다는 그 피아노 노래의 향을 맡은 느낌이었어요. 향기를. 그러면서 왜 나는 영성이 형한테 이거 노래 듣자고 이거 링크를 하나 안 보냈을까? 뻔한 말이거든요. 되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왜 그림 한 장 안 봤을까? 왜 그 텍스트에만 매몰돼서 진짜 이거에 대해서 더 좋게 볼 수 있었는데 그걸 왜 못했을까? 그거를 싱큐 온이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씨발 진짜 존나 대단한데? 그 생각, 그 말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진짜. 근데 고 작가님한테도 그랬어요. 형, 우리가 반성해야 된다. 근데 고 작가님이 이제 뭐라고 말하셨냐면은 그것까지 내 쓸 인지적 자원이 남아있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시는데, 맞아요. 고 작가님 말도 맞는 말이에요. 너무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정도까지 할 우리가 마음의 여유가 없는데 어떻게 돼요? 싱큐온이라는 단톡방이라는 완벽한 환경 설정에서 거기서 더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그걸 보여주면서, 그러면은 내가 찾으려면 에너지가 이만큼 드는데 누가 찾아서 그거를 공유해버리니까 내가 진입장벽이 클릭 하나 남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클릭을 했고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너무 대단하구나. 뭔가를 이렇게 책 하나 읽으면서 그 기쁨을 2배, 3배, 5배, 10배 이렇게 늘려갈 수 있구나. 저는 그래서 우리 싱큐온 참여 그룹원들한테서 정말 많은 걸 배웠고, 이 그룹을 이끌어가고 있는 우리 PD분들 정말 칭찬을 많이 해드리겠다. 우리 웅이상님을 중심으로 팀장님, 우리 PD분들 칭찬을 많이 해드렸다 하는 게 너무 잘 이끌고 너무 좋은 그룹을 만든 거예요. 저는 사실 왜냐면 저는 싱큐베이션에도 가본 적이 없고 싱큐온도 참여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좋은지는. 그래서 이런 문화가 지금 싱큐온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분이 300명 정도로 추정을 해요. 한 280명? 한 70명. 왜냐면은 제가 싱큐온에는 싱큐온 오리지널스 그래갖고 그 링크를 클릭을 해야만 볼 수 있는 영상을 드렸어요. 그거 보면은 클릭 숫자가 나와서 이제 반복해서 보신 분까지 하면은 330view 정도 나왔으니까 한 260명 정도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튼 이게 만약에 2600이 되고 26,000 정도, 뭐 26만 원 바라지도 않아요. 26,000 되면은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무료잖아요. 그러면서 뭐가 돼도 되겠다라는 게 뭐가 될진 모르겠어요. 뭐가 돼도 되겠다. 이게 자꾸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은 1단계는 국가를 위해 뭐를 하는 거고 2단계는 뭐 이렇게 인류를 위해 뭘 한다면은 그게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니까 그 전 단계는 0.5, 0.5단계는 이렇게 좋은 커뮤니티를 진짜 우리가 빌딩하는 게 우리가 가는 길이 맞구나. 그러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커뮤니티 회원이 되는 거에 돈을 내고 뭐 커뮤니티 뭐 구성원이 되는데 어떤 과금을 하는 거는 그것 자체가 진입장벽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연결의 빈도가 낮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 자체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당연히 보완제로 만들어서 뭐 이렇게 유지하고 뭐하고 뭐하고 뭐하는데 돈이 들겠지만 그런 거는 저랑 고 작가님이 되고 이분들이 자유롭게 활동하고 생각을 공유하고 더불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을 정말 했어요. 근데 이게 와 지금도 그 아까는 내가 진짜 여러분 이게 여러분은 뭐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까 제가 이 영상에서 한 6분? 7분 시점 중에 미친놈처럼 방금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냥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 보면은 가끔 울컥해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진짜로 눈물이 날 뻔했어. 꾹 참았어요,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울컥해요, 울컥.
그냥 그게 되게 뭐라 그럴까, 그냥 보기가 너무 좋아요. 그냥. 그래서 이거를 더 체계적으로 만들고 이분들이 더 즐겁게 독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supporting을 해야겠다. 정말 그런 생각을 깊게 하게 됐어요. 예전에는 그냥 그 공잘 맹잘처럼 독서 모임 하면 좋지, 무료 독서 모임 많이 만들어 놓으면 많은 사람들이 들락들락해서 교류하면 좋지, 똑같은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지금 한 말이 똑같은 말인데 그렇게 했었는데, 그거를 제가 경험하면서 제가 읽은 책에 대해서 제가 보지 못한 부분을, 그 다음에 나는 이 사람들을 알려주는 입장이지 배우는 입장이 아니라고 미친 생각을 하고 있었던 사람의 입장으로서 뭔가를 그 사람들한테 내가 얻고 나니까, 아 씨발 이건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 사람들 정말 내가 그냥 이렇게 받들고 살아야겠다. 이 사람들을 떠받치고 이끌고 진짜 힘들면 멱살 캐리하고 머리끄댕이 캐리하고 안 나가면 발로 차서라도 진짜 패면서라도 끌고 나가고, 그래서도 안 되면 수레 끌고 가야겠다. 수레에 싣고 가야겠다. 수레 캐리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무튼 정말로 너무 좋았고, 뭐 굳이 여러분 싱큐베이션이 아니고 싱큐온이 아니더라도 저는 여러분이 리더십을 갖고 여기저기서 독서 모임이나 아니면 뭐 운동 모임 뭐 이런 걸, 아니면 뭐 음악 감상의 모임, 뭐 미술 모임, 자전거 타기 모임 이런 걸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움직임의 힘에서 배웠죠. 여러분 똑같은 운동을 해도 함께 할 때 우린 진사회성 동물이기 때문에 더 좋은 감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 그다음에 이제 움직임의 힘은 그런 운동의 관점에서 그게 증명이 많이 됐죠. 아무튼 그런 걸 보면서 여러분이 리더십을 갖고 막 그 모임의 자체에서 막 이렇게 돈을 벌려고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그러면 여러분이 될 것도 안 돼요. 거기서 뭘 하시면 좋냐면 일단은 유대를 만들고 연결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예? 유대를 만들고 연결을 만들어내서 여러분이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대를 만들고 연결을 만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거기서 진짜로 정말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즈니스 관점에서 보면은 돈 벌 게 많아요. 왜냐하면은 여러분이 좋은 사람을 많이 알고 있다는 거는 이게 동치는 아니지만 그 사람이 경제적으로 평균적으로는 그게 되게 상관관계가 높을 거라고 저는 추정을 해요. 그런 분들은 당연히 그런 분들은 책도 읽어야 되고 밥도 사 먹어야 되고 옷도 사야 되고 집도 사야 되는데 여러분이 아무튼 많은 사람을 알고 있으면 그런 데서 분명히 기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판교에 저 소개해준 부동산 아저씨가 정말로 양심적이고 정말로 마음속까지 착하세요. 그분한테 우리가 부동산 거래만 9건 했을 거야. 9건. 예? 그분한테만 9건 했고, 저는 맨 처음에 핸드폰 살 때 저는 동판교에 사는데 서판교에 가서 핸드폰을 계속 샀거든요. 이유가 그 SK 대리점 아저씨가 너무 친절해요.
너무 친절해서 장모님 핸드폰도 제가 거기서 사드리고 장인어른 핸드폰도 사드리고 와이프 핸드폰도 거기서 하고 제가 동판교 샀는데 서판교 가서 샀다니까요. 지금 이제 거기 분이 용인인가 수지로 옮겼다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무튼 여러분이 뭔가 실력 있고 진정성 있으면은 돈은 은근히 쫓아와요. 뭐 이렇게 100% 완벽하게 synchronize가 돼서 쫓아오는 건 아니지만 은근히 쫓아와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내적 동기예요. 왜 신큐온이 멋지냐? 정말 내적 동기가 이렇게 뿜어져 나와요. 예? 내적 동기가 뿜어져 나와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정말 이렇게 독서하는 게 멋있고 이 사람들이 독서라는 거에 도전하는 것 자체, 그 다음에 거기서 막 응원하고 거기서 서로 응원하는 거 한다고 서로 돈 주는 거 아니고 돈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를 아 진짜 이 사람 책 열심히 읽었으면 좋겠다 서로 대답해주는 모습을 보면은 너무 멋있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정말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 아무튼 너무 멋있어서 제가 뒤통수를 맞은 것만큼 너무 멋있다. 그래서 계속 잘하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뭐 한 명은 못하겠구나, 그룹이니까. 뭐 한 그룹이 뭐 한 그룹에 뭐 3명이 남든 4명이 남든 제가 뭐 죽어도 그게 계속될 수 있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이렇게 커뮤니티의 존속을 위해 국가를 위해 그 다음에 뭐 이게 돈이 들어도 저희가 계속 그거를 쏟아 부어서 여러분이 되게 즐거운 환경에서 어떻게 인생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시스템을 만들 테니까 함께 계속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진심으로 간만에 제 뒤통수 때려주셔서 감사하고 많이 배웠습니다. 너무 고맙고 제가 진짜 갑자기 이제 이런 마음이 나와. 내가 그런 말 잘 안 하잖아요. 또 간만에 진짜 갑자기 나왔어. 여러분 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졸꾸러기 여러분들. 예? 뭐 신큐 온 분들이 아니라 왜냐면 그게 사정이 있어서 신큐 못하고 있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몰라서 못했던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근데 졸꾸러기라고 하면은 뭐 책을 24권 정도? 근데 굳이 그게 우리가 정량적 근거로 만들어 놓은 거지만 책 안 읽어도 이렇게 졸꾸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럼 모든 졸꾸러기 여러분들 제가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또 만나요.